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김장 준비로 바쁜 가을을 맞아 우리의 주요 김장 재료인 배추와 소금의 가격 동향과 수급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다음 달 초 김장재료 수급 안정 대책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에 따라 배추와 소금 등 주요 김장재료의 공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현재 배추와 소금 가격은 일 년 전보다 각각 십칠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이러한 가격 상승은 김장 비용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올해 배추와 무의 재배 면적은 전년도에 비해 감소하여 사 년 만에 가장 작은 수준이라는 통계청의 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많은 분들이 김장을 준비하시면서 절임 배추를 구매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절임 배추를 사용하실 때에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안전사용 정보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절임 배추는 제품을 받은 당일에 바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 상온에서 일 일 이상 보관하신다면 흐르는 물에 가볍게 세척하여 사용하여야 합니다. 직접 배추를 절여서 사용할 경우에는 세척은 삼 회 정도 물을 갈아가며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많이 세척하면 배추가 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식약처의 자료에 따르면 삼 회 세척 시 총 세균수는 구십오 퍼센트, 대장균군은 구십삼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김장은 한국의 가을을 대표하는 풍요롭고 행복한 풍경 중 하나입니다. 이번 김장철에도 맛있고 건강한 김장을 준비하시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